야, 결국은 박네요.
근해피, 금명중.
근데 말데스를 이제 자기가 확정함으로 인해서 장점도 있어. 합성으로 나오는 얘네들 있잖아. 이거 4개. 4개가 확정 보상으로 나오는 애들이거든.
그럼 중복이네요.
거의 이제 중복 나올 확률이 좀 높아진 거지. 15개 중에 4개니까는 뭐 한 대충 3분의 1 정도? 한 30% 확률로 중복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약간 더 가까워진 거지 뭐. 그래, 리세를 한다는 마인드로 한번 해보자. 우리 이번에 서버 넘어가면은
서버 넘어가면 바로 캐릭 생성할 겁니다.
본캐 안 키울 겁니다. 리세만 할 거예요.
나 본캐도 키울 거예요.
근데 본캐도 키운답니다. <laughs>
일단은 마음을 가다듬고.
수호성 어떤 거 갈지를 좀 보죠. 수호성 129개거든요. 가려져가지고 안 보이는데, 아, 여기 이거 하던 게 있네. 근데 이거 근거리일 때 했던 거라서 저건 의미 없어 보이고. 크리스터? 어? 뭐야, 이거 되게 좋다. 크리스터 이거는. 우와, 치명타 3%? 좋은데? 아, 그리고 맞아, 원거리는 여기까진 가야 되잖아 형들. 그게 아니면 여기 위에 두 칸을 가는 게 맞는데, 이렇게 방어 1에 덱스 쪽을 가거나. 근데 여러모로 봤을 때 이쪽으로 가는 게 더 나아 보이긴 하네. 아, 여기 덱스가 이게 있구나. 요거도 가면 괜찮겠네요 형들. 덱스가 올라가니까. 제가 봐도 크리스터 윗줄이 좀 더 좋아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. 그럼 덱스 한 개만 뚫고 갈까 형들? 덱스 한 개만? 아니면 크리로 몰빵을 할까? 아, 치명타 3% 이거 달달한데? 근데 남을 리가 없지 않을까요? 이거 한 번 할 때마다 8개씩 들어가는. 야, 근데 129개가 모여 있어도 80개가 천장이네. <laughs> 참. 마음에 준비했습니까? 아, 안경 쓰고 왔네.
아, 네.
이제 수호성을 좀 하려고 여보. 자기가 한번 감각적으로 해보자.
안 돼. 4번? 아닌데? 그럼 그 밑에 거? 자, 형들 어떤 거지? <laughs> 6분의 1 됐어. <laughs> 1번? 아니야. 탈락. 2-3? 이거? 맞죠? 이거 3장이니까. 이걸로 가야 돼? 알았어. 100개.
나이스.
오! 2-3 나이스!
잘했어. 이아신님이 아주 촉이 좋으시네. 아신이 형 고맙습니다.
그냥 떠들어줘. 뭐 이래. <laughs> 괜찮아요. 쳐주세요, 타자.
요겁니다 이제.
치명타네요.
어우 징그러. 12분의 1. 어우 징그러. 이건 9번 도전이 되네요 최대.
하고 싶은 거 해보세요.
하나하나씩 하자. 재밌겠다.
해봐.
나 먼저 할게. 자, 형들 보세요. 저 어떤 놈인지 보여드립니다. 자,
나는 이하신님 말 들어야지.
아, 까비.
아니야.
아신이 형 까비.
<laughs>
난 그럼 백고명활 믿어야지. 1-3번. 아우, 안된다.
아니야. 그럼 백곰형 거 밑에 거 할까? 뿅!
오!
오, 나이스!
Nice, nice, nice. <laughs>
와, 이하신님이랑 백곰형 중간이다. 저건 뭐야?
합작이다, 합작. 와, 대박이다. 야, 근데 이거 진짜 완전 빨리 뚫었어, 여보.
야. 와, 이제 40개도 남았어.
대박이야. 오! 데미지 2!
외톨이 형 어서오세요.
자, 이거는 기회가
10개 들어가네. 4번밖에 없.
5번. 5번. 자기 봉축 있으니까 5번만 하자. 봉축 10장으로 수호성 만들 수 있거든.
한 번, 2-2
오! 2-2 들어왔다.
갑니다. 딱! 나가리, 나가리, 나가리.
아, 실패.
<laughs>
역시 스타다이아. 자, 그러면 내가 내 촉을 믿고 1번으로 가볼게. 1번.
괜찮아, 괜찮아.
1번. 설마? 아, 근데 아까랑 카드 장수가 똑같네?
1-4?
아, 까비.
2-3도 나왔어. 이거냐, 이거냐. 몇 번 남았냐? 2번. 오. 그러면 2-3부터 가볼게.
아, 어렵네.
아, 안 돼, 어렵다. 그러면은 봉축으로 만들어서 3-3을 가보자.
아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제 형들도 얘기를 하는 게 지금 상황에서 두 개 연 것도 대박이야.
맞아.
잘 열었어, 진짜.
그쵸.
엄청 잘 열었어. 5개 만들어서 가보자. 그러니까 열렸으면 좋겠다. 그러면은 그 치명타시 MP 흡수 그거만 또 좀 가져가면은 진짜 괜찮은데.
아까 3-3.
3-3.
네.
아신이 형 거.
아니, 오크형입니다.
오크 형이자 아신이 형 거.
아, 아신형도 3-3. 못 읽었어요. 죄송합니다.
두 명이 찍은 거면은
3-3. 유튜브의 대표, 아프리카의 대표. <laughs> 왜?
거의 뭐 맞아 있다고 보면 되지. 그지?
<laughs> 대표 선수 출전? 뿅?
야, 카드 색깔 봐봐요. 카드 색깔 보여?
그건 내릴 때마다 그러더라. 아, 미안해.
<laughs> 초치지 마.
알았어.
이거 봐봐, 지금 여기 해골이 안 뭐야 이거?
영롱하다.
악마가 보이는 것 같은데? Nope. 아이씨, 악마 새끼. <laughs> 짜증나네.
<laughs> 왜 도망가?
아,
가지 마. 그래도 두 개 뚫고 오늘 괜찮았어요, 수호성.
많이 왔어, 많이 왔어. 훌륭했어. 잘했어. 할 거 남아있다?
감사합니다, 형들.
믿기 힘들지만 할 게 남아있어요. 숙련도야.
숙련도 그거 그때 안 바꿨구나. 내가 먹었다고만 해서.
아, 다음에 할까? 그냥 이거 4단계 뚫고 할까? 모았다가? 이거 하면은 밑에 거 안 돌아가지 않아요, 형들? 어? 아, 옵션 변경 가능하다고 돼 있네?
가능하다고. 그때 넘어올 때 가능하게 넘어왔어.
오!
형들이 알려줘서.
오! 그럼 변경 한번 해보지 뭐. 둘 다 돌아가는 거면은. 여기도 이게 티켓이 들어가잖아, 지금 이게. 이게.
아, 티켓 들어가면 돼요?
그렇지, 되는 거지. 내가 한번 해볼게요, 뭐. 노리는 건 뭐냐면 내가 설명을 해줄게. 여기 위에 두 개 보이지, 이거.
응.
이거 보라색.
이거 맞추겠다는 거 아니야?
그치, 보라색 한 줄을 맞추거나 여기 1을 2로 바꾸는 거.
응. 이거 파랑색? 1호.
그게 목표거든.
응, 그건 알아.
생각보다 확률은 좀 괜찮아.
아닌 것 같아.
아이, 괜찮다니까. 사람 말을 못 믿어. 봐봐, 거의 나왔어. 다음에 나올 거야. 자기가 하면 나온다고. 자기 금손이잖아.
하기?
잘 돌아간다. 오! 보라색, 보라색 나왔어. 잠궈, 잠궈. 그렇지.
하나 나왔죠?
하나 나왔어, 잉? 이러면 나쁘지 않은 거야, 저기요. 진짜로. 거짓말이 아니라.
아, 그런 거였어?
그럼. 제발 보라색이나. 와, 진짜 미쳐 돌아가 버리겠네. <laughs> 아우, 속도 봐.
어!
진짜 주작질. 와, 쓰레기들. 이거 뭐, 그 브레이크 뭐냐고, 이거. 아, 뭐? 어?
뭐가 떴다. 이건 뭐야?
뭐냐.
맥스 MP20? A 더 주는 거야?
버려, 버려, 버려. 쓰레기야, 쓰레기. MP 올라가서 뭐 할 거야. 어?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.
아, 뭐, 아, 그래?
아직 많이 남았네, 여보. 여섯, 다섯, 아, 미안해요.
5번.
5번.
6번은 2개가 부족해서 5번이 남았습니다.
똑똑해. 어우, 똑똑해. <laughs> 잘했어. 돌려버려. 아니, 아까부터 이 새끼 그 브레이크 진짜 쉽진 않아, 솔직히 막 똑 까놓고 말해가지고. 뭐야. 아이고, 시드 감사합니다.
아, 시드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아우,
오, 떴다! 2!
이건 뭐야?
MP20!
이걸 굳이 잠궈야 되나?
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원거리.
아니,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걸 잠그잖아?
어.
티켓 개수가 늘어나. <laughs> 그러니까 굳이 MP를 잠궈야 되냐고. 나는 그럴 필요 없다고 생각하거든, MP는.
아, 진짜?
그럼 MP 필요 없지. <laughs> 어차피 소울 써가지고 꽉 차는 거 뭔 필요해요.
아, 그치. 아, 소울을 그냥 2번 더 하라고? 말아.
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야, 뭐 진짜.
그치, 지금 현재는 그렇구나. 그치?
아, 깔끔하게 저 위에 거 보라색 하나 더 나오면 딱인데 진짜.
아, 돌려보면 또 나와요? 나와라. 뿅.
어? 아이, 식빵.
왜 갑자기 식빵을 찾아? <laughs>
내일 식빵에 먹을 거야. 잼 발라 먹어야지.
그래. 진짜. 오! 이 떴다!
이 떴다.
나이스!
어, 그럼 색깔은 달라도 돼?
상관없어. 나이스 나이스. 여기가 보라색 이었으면 대박인디. 아니 왜 내려가면서 막 색깔이 바뀌어.
어, 어.
미쳤나봐 진짜. 아 까비. <laughs> 고생했어 고생했어. 다음에 한번 또 맞춰보자. 그래도 한 개 건졌지 뭐. 이거도 건졌고 이것도 건졌고 두 칸 채운 거야 오늘.
음.
두 칸이나 채웠으니까 나쁘지 않았지. 자, 그러면 오늘 할 건 다 했구만.